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앞에 보시면서 같이 시작. 아멘. 첫 번째 화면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이게 뭔지 아십니까? <laughs> It's not just an apple. <laughs> 뭔가 좀 다르죠? 이렇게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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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거 이렇게, 이렇게 뭐지? 이게 한, 이게 한 거 깨문 거. <laughs> 이게 그 애플이라는 회사의 로고입니다. 로고. 아시죠? 다? 딱 보면 아시겠죠? 그 다음 거 한번 보시죠. <laughs> 예, 영어로는 삼성, 한국말로는 삼성. <laughs> 그 삼성 로고죠, 로고. 그 모든 회사나 조직은 그 회사나 조직을 대표하는 그 로고 혹은 뭐 로고 타입 혹은 뭐 좀 더 일반적으로 얘기하면 마크가 있습니다. 마크. 마크. 우리 군대 가면 또 군대 마크도 또 있잖아요. 부대마다. 또 전쟁할 때가 되면 군인들마다 갖고 다니는 깃대, 깃발이 또 다릅니다. 그렇죠? 미국 깃발도 여러분 한국 깃발하고 다르죠? 그래서 다 그것을 나타내는 그 다른 겁니다. 이 마크라고 하는 말의 뜻은 어떤 문구나 어떤 그 모양이나 문양이나 그것으로 그 조직이나 아니면 그 사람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저희 교회도 마크가 있어요. 아시나요? <laughs> 어디서 많이 보신 건가요? 화장실에서. <laughs> 화장실 가면 휴지 뽑는데도 제가 하나 이렇게 붙여놨는데요. 예, 산들교회. 그 교회 이름 영어로 Sandol Church. 그리고 옆에 있는 모양 보이시죠? 빨갛게. 저게 뭘까요? 돌 위에 십자가. 예. 그 돌은 뭘 상징하는 걸까요? 산돌, 살아있는 돌, 예수님. 십자가는 거기 왜 있죠? 교회니까. <laughs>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은혜의 십자가가 그 돌, 돌만 그냥 있으면 죽은 돌이죠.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있을 때 산돌이 된다. 그래서 거기 안에 십자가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냥 십자가 이렇게 똑바르게 안 하고 이렇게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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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놨잖아요. 왜 그랬을까요?
멋있게 하려고. <laughs> 아니, 물론 멋있게 하려고 그랬죠. 근데 멋있는데도 의미가 있거든요. 저게, 저거 우리가 디자인할 때요, 저희가 생각을 많이 했는데 저게 사람입니다. 사람. 이렇게 사람. 사람인데 그냥 있지 않고 이렇게 보이세요? 춤추는 사람이에요. 춤추는 사람. 그리스도 안에서 기쁨으로 찬양하고 춤추는 사람이 저 안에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 살아있는 돌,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우리 모두가 기쁨으로 은혜 안에 춤추고 찬양하는 교회, 그게 산돌교회거든요. 딱 보면 아시겠죠? 예. 어느 조직이나 어느 회사나 교회도 이렇게 딱 보면 아는 마크가 있는 것입니다. 그는 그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사람도 이렇게 딱 보면 아, 저 사람은 어떤 사람이구나 이렇게 보이는 표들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화면 바꿔주세요, 이제. <laughs> 제가 그 한국에 한번 갔는데요. 제가 이제 한국에 가면은 사람들이 딱 두 가지 먼저 하잖아요. 제일 먼저 하는 게 뭐죠? 목욕탕. 안 그러시? <laughs> 두 번째 이제 머리 자르러 가는 거. 목욕탕 가고 머리 자르는 거. 제가 머리를 자르러 갔어요. 미용실에. 미용실에 가서 이렇게 딱 앉아 있는데 그 이제 미용사분이 머리를 이렇게 자르시다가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목사님이시죠? <laughs> 그래서 제가 충격을 받았습니다. 충격을. 왜냐하면 제 모토 중에 하나가 나는 목사같이 보이지 않는 목사가 되겠다. 그게 이제 제가 그 신학교 가면서 그 제가 꿈꿨던 목사거든요. 목사 같지 않은 목사. 그 제가 그 신학교 가기 전에 대학 다닐 때도 사람들이 저한테 목사 같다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나는 이제 목사가 되면 목사 같지 않은 목사가 돼야지. 이제 그렇게, 그렇게 살고 있는데 말도 안 했는데요. 그, 그분이 이렇게 머리 자르시면서 목사님이시죠? <laughs> 그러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기분이 안 좋았어요. 기분이 안 좋았어요. 아마 뭐 제가 뭔가 좀 달랐겠죠. 뭐 목소리가 달랐거나 말하는 투가 달랐거나 목사님들도 헤어스타일도 비슷하답니다. 그래서 이제 깎는 거 보면은 이게 목사님이구나 하는 걸 다 안돼요. 저는 이런 얘기를 듣고 싶거든요. 사람들이 저를 보면 예수 믿는 사람이시죠? 좋은 뜻에서, 좋은 뜻에서. 요즘은 예수 믿는 사람이죠. 그러면 나쁜 뜻으로도 쓰입니다. 하도 우리가 잘못해가지고. 근데 좋은 뜻에서 사람들이 날 보면 참 좋은 예수 믿는 사람이다. 그런 마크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보면 아, 저 사람 참 진짜 그리스도인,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이네? 이런 마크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세상에 우리가 이렇게 섞여 사는데 아무것도 다르지 않고 표시도 없다면 그 예수 믿는 사람의 이유가 없을 것 같아요. 이유가. 왜 예수를 믿는지. 여러분들은 지난 한 주간 동안 어떤 마크를 남기며 사셨습니까? 그 남긴 자국 자국들을 보면, 아, 이 사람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이네. 참 좋은 사람이네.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이네. 이런 마크가 남았습니까? 아니면은 아, 저거 예수 믿는 것들. <laughs> 이런 마크가 남은 것 같으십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은 참 다양한 마크를, 그 예수 믿는 사람들의 그 고유한 마크가 있어요. 고유한 마크가. 일단 말이 달라요. 말이. 예수 믿으면 말이 달라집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제일 많이 쓰는 말 중에 하나가 뭔, 말 중에 하나가 뭔지 아세요? <laughs> 주여. <laughs> 주여. 저희 아드님이요, 가끔 저한테 오셔가지고 아빠, 주여. <laughs> 이렇게 저 약 올리는 거죠. 저 약 올리는 거죠. 그래서 숙제하다가 이렇게 뭐 잘 안 되면 주여. <laughs> 저희, 저희 아들이 그래요. 저희 아들이. 말이 다르죠. 저희가 또 제일 많이 쓰는 말 중에 하나가 은혜라고 하는 말입니다. 은혜. 그리고 또 하나가 죄라는 말이에요. 죄. 교회 오면은 죄, 그러니까 그 다 죄인이에요. 죄인. 다 죄인이다. 은혜 받아야 된다. 뭐 그 살아야 생명이 있어야 된다. 뭐 죽는다. 이런 얘기 많이 하죠. 교회는. 말뿐만이 아니라 이상한 짓도 많이 합니다. 교회 다니면. 새벽에 모여가지고 예배드려요. 새벽에. 새벽 여섯 시에. 이상하지 않으신가요, 여러분? 아, 좀 반응을 좀 해주세요. <laughs> 아니, 이상한 사람들이 새벽 여섯 시에 모여가지고 기도한다니까요. 글쎄. 직장 가기도 전에. 그리고 또 뭐 예배 드린다고 그러죠. 기도한다고 그러죠. 이상한 짓 많이 하지 않습니까? 이게 다 예수 믿는 사람들의 마크거든요. 마크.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들의 이런 고유한 마크들, 이런 이상한 말들, 이런 이상한 짓들, 왜 이걸 하는 걸까요? 왜? 이런 것들의 그 가장 핵심에 뭐가 있을까요? 무엇이 그 중심에 있어서 이런 일을 하는 걸까요? 거기 안에 우리 교회 로고처럼, 우리 교회 마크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안에 예수님이 있기 때문에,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좀 다른 삶을 삽니다. 다른 삶을 살아요.
그것이 우리가 오늘 여기 이렇게 아침에 모인 이유예요. 왜 우리가 아침에 여기 왔나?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내 삶의 주인이 바뀐다. 제가 말씀드렸죠. 주인 바뀌었어요? 주인 바뀌었어요. 그전에는 나 중심으로 삽니다. 내가 하고 싶은 것 하고, 내가 가고 싶은 것 하고, 내 돈 내 맘대로 쓰고. 예수님 믿으면 이게 바뀌어요. 예수님이 가라는 곳에 가고, 예수님이 하라는 것 하고, 돈도 내가 쓸 때 이거 예수님 좋아하실까? 하나님 좋아하실까? 그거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내 생각의 중심이 예수 믿으면 바뀌는 거죠. 바울은 그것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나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가 살았다는 것입니다. 이제 나는 없습니다. 영어에 보시면 I have been crucified 이렇게 되어 있죠. 우리가 영어 그 grammar 배울 때, 문법 배울 때 현재 완료형 그렇게 배우지 않습니까? 이거는 완전히 일어난 일, 그거 뜻하는 거거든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 그 말은 완전히 나는 죽었다. 나는 이제 없다, 그 뜻입니다. I no longer live, but Christ lives in me. 그러니까 내 삶의 모든 판단 기준이, 내 삶의 생각의 기준이 예수 그리스도로 바뀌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의 첫 번째 priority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가 어떻게 하면 성공한 사업가가 될 수 있을까? 이렇게 묻는 대신에 내가 어떻게 사업에서 성공할 수 있을까? 하나님 보시기에. 그게 딱 붙어요. 내가 어떻게 내가 어떻게 사, 좋은 엄마 아빠가 될 수 있을까? 하나님 보시기에. 그게 붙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관점이, 내 생각의 기준이 나에서 하나님으로 바뀌는 거죠. 어떻게 하면 내 비즈니스가 성공할 수 있을까? 하나님 보시기에. 그게 붙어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사는 거죠. 우리가 결혼하면 우리의 중심이 딱 결혼하면요, 나 중심에서 그분 중심으로 바뀌어요. 저도 결혼하니까 어떻게 하면 이분을 행복하게 해드릴까? 어떻게 하면 기쁘게 해드릴까? 어떻게 하면 좀 도와줄 수 있을까? 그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결혼할 때 그러지 않으셨나요? 그게 오래 못 가서 탈이지. <laughs> 그래서 나 중심에서 그분 중심으로. <laughs> 이게 바뀌는 게 결혼 아니겠습니까? 예? 근데 또 애가 태어나잖아요. 애가 태어나면 또 그게 바뀌어요. 이제 그분들 중심으로 또 바뀌는 거죠. 어떻게 하면 이분들이 잘 클 수 있을까? 건강, 그래서 똥도 닦아주고 밥도 먹여주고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제 좋은 대학 갈 수 있을까? 근데 우리의 중심이 나에서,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민 생활 와서 많은 분들이 이민 와서 이렇게 고생하는 이유가 자녀들 때문입니다. 조금이라도 더, 조금이라도 더 잘해주고 싶고 좋은 교육 받게 해주고 싶고, 그래서 우리가 밤낮 고생하는 이유 중에 하나 그거잖아요. 우리의 중심이 나에서 그렇게 바뀌는 겁니다. 예수 믿는 것도 똑같아요. 내가 예수님을 믿는 순간에, 내가 예수님을 나의 주인이라고 고백하는 순간에, 예수님이 나의 생명이라고 내가 그분을 내 인생에 받아들이는 그 순간에 나의 포커스가 예수님에게로 바뀌는 겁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섬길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더 사랑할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하면, 그래서 우리가 종이 되는 기쁨이라고 그러죠. 예수님이 하나님의 내가 어떻게 종이 되어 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 수 있을까? 그렇게 우리의 포커스가 바뀌는 것이 신앙생활이에요. 그것이 신앙생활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나 기쁘게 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 그것이 신앙생활이죠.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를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 I ask you, I ask and urge. 그러니까 강조하는 거예요. 같은 말 두 번 해가지고. 그러니까 정말 이걸 원하는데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누구를 기쁘시게 한다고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너희가 지금도 그렇게 살고 있지만 더욱 많이, more and more, 더 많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기를 내가 권하고 또 구한다. 구하고 또 권한다. 두 번이나 강조하는 거죠. 우리의 인생의 목표가 바뀌었다는 겁니다. 이제 더 이상 나를 위해 살지 않는다는 겁니다. 나를 기쁘게 하려고 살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내, 내 중앙에, 예수 그리스도를 내 삶의 중앙에 두고 하나님 기쁘게, 예수님 기쁘게 그 삶을 산다는 거죠. 바울은 빌립보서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한다.
나는 사는 것도 죽는 것도 문제가 아니다. 나는 살아도 좋고 죽어도 좋은데 내가 살아있는 동안 내 삶을 통해서, 내가 죽으면 그 죽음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가 높여지기를, 내 삶의 목표와 이유는 그것이다. 그렇게 말했거든요. 이것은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의 삶의 목표입니다. 세상은 이렇게 가르칩니다. 네가 좋아하는 것 해라. 네가 원하는 것 해라. 네가 성공해라. 너의 꿈을 이루어라. 세상은 그렇게 가르치죠. 이것이 세상의 가스펠입니다. 이거 세상의 복음이에요. 세상 복음. 그것조차 미국에 오는 게 아메리칸 드림이거든요. 그것이 세상의 꿈이에요. 나의 꿈을 이루는 것. 그러나 이것은 가짜 복음입니다. 가짜 복음이에요. 미국이 얼마나 이 나 중심으로 되어 있냐면 우리가 보기에, 제가 보기에 가장 나 중심의 사람, 가장 이기적인 사람, 자기 하고 싶은 말 그냥 그대로 다 하고 다른 사람 생각하지 않고 가장 나 중심으로 내가 좋아하는 대로 살고 있는 사람이 대통령이 될 수 있는 나라가 미국이에요. 그것이 이 세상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우리가 뭘 배우겠습니까? 나도 나 중심으로 살아야지. 나도 내가 하고 싶은 말 마음대로 하면서 내가 하고 싶은 행동 내가 마음대로 하면서 살아야지. 그게 이 세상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거거든요. 내가 골프 치고 싶으면 나는 언제든지 골프 친다. 죄송합니다. 제가 골프를 싫어하는 게 아니고 그냥 예를 들자면, 예를 들자면 내가 마시고 싶으면 내가 마음대로 마신다. 내가 섹스하고 싶으면 내가 원하는 사람하고 내 마음대로. 그게 세상이 가르치는 건 아니겠습니까? 우리 아이들이 그런 세상에 나가서 살아야 되는 세상이라니까요. 성경은 우리에게 전혀 다른 삶을 가르칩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라. 하나님 안에서 성공해라. 널 기쁘게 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아라. 이것 하고 싶겠지만 절제하고 하나님 원하시는 이 삶을 향해 나아가라. 그렇게 세상을 하나님의, 하나님의 믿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으로 물들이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며 살아라. 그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거예요. 전혀 다른 삶을 가르칩니다. 우리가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그러면 불편해하시는 분도 계세요. 아니, 그럼 나는, 나는, 뭐, 나는, 나는 노예인가? 나는 종인가? 나는 그냥 그 로봇인가? 왜 하나님 위해서 그냥 이렇게 살아야 되나? 그런데 여러분, 신앙생활에 아주 중요한 비밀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면 우리는 가장 큰 축복을 받으며 살게 됩니다. 그것이 신앙생활의 비밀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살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위해 살면, 삶을 살면 가장 복받는 사람이 바로 내가 됩니다. 바로 우리 자녀가 됩니다. 그것이 신앙생활의 비밀이고 비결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라고 하시는 이유는 우리에게 복 주시기 위해서 그러시는, 그러시는 겁니다. 복 받으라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경계를 정하시고 우리 삶의 법칙을 정하시고 규율을 정하시고 예배하라고 하시고 기도하라고 하시고 서로 사랑하라고 하시고 원수도 용서하라고 하시고 그렇게 하나님 원하시는 삶으로 우리를 자꾸 끌고 가시는 이유는, 이유가 뭐냐면 그래야 여러분이 복받기 때문입니다. 그래야 여러분의 자녀가 복받기 때문이에요. 예수님께서 이 삶을 이렇게 요약하셨어요. 그것이 팔복입니다. 팔복. 아시죠? 마음이 스크린 <laughs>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그 마음 가난하게 겸손하게 살라는 거죠. 왜? 복 받으라고. 우리가 겸손하게 살면 하나님이 너무 좋아하시는데요. 왜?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서. 어떤 복이요? 천국을 주시기 위해서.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하나님을 위해서 울고 상처받은 사람들을 위해서 울고 부족한 나를 위해서 울고 애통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위로를 주시는데 그 위로를 받게 하기 위해서 그, 그 마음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우리가 살게 하고자 하는 이유는 이 모든 복을 우리에게 주시고 싶기 때문입니다. 그 복을 제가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제가 이 성경 다시 읽으면서 그게 마음에 딱 걸렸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볼 수 있다. 왜 우리 삶에 간증이 없겠습니까? 왜 우리 삶에 하나님 살아계신 그 흔적을 그것을 우리가 경험하지 못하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중심으로 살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 원하시는 그 삶으로 내 삶의 중심을 옮겨놓지 않기 때문에, 여전히 세상이 가르쳐주는 그 삶의 방식대로 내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축복을 경험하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 눈에 하나님이 볼 수가 없죠. 그 눈으로 하나님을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실 때, 그때 내 삶은 가장 축복받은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위해서 그렇게 살라는 거죠. 저를 위해서 그렇게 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말을 하신 분이 계세요. 가장 이타적인 사람이, 그러니까 가장 남을 위해 사는 사람이 가장 이기적인 사람이다. 가장 자기를 위해 사는 사람이다. 조금 바꿔볼까요? 가장 하나님을 위해 사는 사람이 가장 자기를 위해 사는 사람입니다. 그것이 딱 붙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 위해 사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여러분을 위해 사는 삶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한 분한테 들은 이야기인데요. 이분이 이제 갓 결혼해가지고 뭐 돈도 별로 없고 뭐 이제 그, 그 이게 파트타임 해가지고 이제 결혼했는데 가족이 생겼는데 그걸로 먹여서 먹여 살리려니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래서 렌트비 내기도 어떨 때는 어렵고 그랬답니다. 근데 조그만 교회, 이제 막 개척한 교회를 섬기게 됐는데 거기 이제 청년들이 이렇게 모였대요. 그래도 조금 이분이 그 미국 경험도 있고 하니까 이제 많이 도와준 거죠. 먹을 것도 대주고 뭐 도와주고 이렇게. 어떨 땐 돈 없는데 끝없는 돈 모아서 그 사람들 위해서. 그때 배웠던 것이 뭐냐면 내가 하나님을 위해 살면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신다. 하나님께서 나를 책임지신다. 그 믿음을 가졌다는 겁니다. 어떨 때는 렌트비도 못 냈는데요. 어느 날 꿈을 꿨대요. 아주 재수 좋은 꿈을 꿨대요. 그래가지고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한 일이 뭐냐면 복권을 샀답니다. 복권을. <laughs> 그래가지고 복권을 딱 샀는데 복권이 맞았어요. <laughs> 얼마가 맞았게요? 예? 천이백 불. 아, 이게 쉬운 일입니까, 이게? 천이백 불. <laughs> 그래가지고 그걸 렌트를 내셨대요. 와. 근데 제가요, 비슷한 얘기를 십오 년 전에 들은 적이 있습니다. 제가 애틀란타에서 있을 때 한 분이 비즈니스를 했어요. 핫도그 가게. 핫도그 가게 비즈니스 참 잘 됐대요. 그래서 얼마나 막 이렇게 잘 됐는데 이분이 이 비즈니스 하면서 마음에 작정하기를 내가 이것으로 많은 사람들 도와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홈리스 사람들 먹인 겁니다. 공짜로 먹이고 먹이고. 근데 여러분 십오 년, 이십 년 전부터 경제가 계속 기울었죠. 이분 비즈니스도 기울기 시작했어요. 장사가 안 돼요. 이분도 어려워졌어요. 그래도 멈추지 않고 이분들 먹이고 먹이고. 그러니까 생활비 없어도 이분들을 먹인 거죠, 그냥. 이분이 어느 날 복권을 샀습니다. <laughs> 복권이 맞았을까요? 안 맞았을까요? 맞았어요. 근데 천이백 불이 아니라 엄청난 돈이 맞았어요. 계속 하나님 위해 쓰는 거죠. 이 두 이야기의 공통된 교훈이 뭘까요? 하나님 위해 살면 언젠가는 복권이 맞는다. <laughs> 그게 아니고요. 하나님을 위해 살면 살아계신 하나님을 볼 수 있다. 그게 저는 이 이야기의 교훈이라고 생각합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을 보지 못할까요? 왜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할까요? 여전히 나 중심으로 살기 때문에. 하나님을 위해 조금도 희생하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정말 깨끗한 마음으로 자비를 베풀며 의와 의에 굶주리며 사람들을 도우며 그렇게 살아본 적이 없기 때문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것 아닐까, 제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보고 싶으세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가장 빠른, 가장 확실한 방법이 될 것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영어 표현 중에 It is my pleasure 라고 하는 표현이 있어요. 우리가 thank you 그러면 여러 가지 말을 하잖아요. Thank you 그러면 you're welcome. 그거 제일 많이 하죠. You're welcome. 뭐 또 영어 책에는 don't mention it. Don't mention. 그 중에 제가 좋아하는 말 It is my pleasure. It is my pleasure. 내가 더 좋다. 내가 더 좋다. 도와줘서 더 좋다. 더 좋다. 저는 이게 우리 신앙생활을 딱 대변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 위해 사는 것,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 사는 것 쉽지 않죠. 그런데 언젠가 우리 주님 만날 것 아닙니까? 우리가 예수님 face to face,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볼 텐데 주님께서 참 수고했다. 참 수고했다. 고맙다. Thank you. 그러면 우리가 You know what? It's my pleasure. 예수님, 제가 더 기뻤어요. 제가 더 복받았어요. It's my pleasure. 저는 이것이 여러분들의 삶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 위해 사시고 하나님 원하시는 모든 복 다 받으세요. 그래서 언젠가 주님 만났을 때 주님이 수고했다, 고맙다 그렇게 말씀하실 때 주님, my pleasure, it's my pleasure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